project 관리에서 포트폴리오란 어떤 의미인가 라는 내용입니다. 내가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는가에 따라서 포트폴리오가 무엇을 말하는가에 대한 대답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주식이나 자산관리에 관심 있는 사람과 디자인이나 작품에 관여하는 사람, 대학에서 강의를 하는 교수나 강사에게 포트폴리오란 서로 다른 의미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에서부터 project 관리에서 포트폴리오라고 하면 무엇을 말하는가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산이나 주식 관련하여 포트폴리오는 주식 투자에서는 다양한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것을 말하고, 금융자산의 명세를 말하는 포트폴리오는 어느 자산에 얼만큼 투자를 하는가를 나타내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주식, 금, 채권, 예금, 부동산 등의 자산 분배를 어떻게 하는가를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술이나 디자인 분야에서는 자신의 작품이나 관련 내용을 모은 작품집을 포트폴리오라고 얘기합니다. 입사서류의 평가를 위해서 포트폴리오를 제출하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경력 증명으로 평가를 하려는 그러한 것입니다. 대학에서 강의를 할 때입니다. 강의를 시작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과사무실의 직원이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아는 포트폴리오는 project 관리에 사용하는 포트폴리오라는 의미였기 때문에 어떤 것을 만들려는지 몹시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리둥절하고 있으니까 서류철 하나를 건네주면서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됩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들여다봤더니 이거는 강의 계획서에서부터 그 과목에 대한 일반적인 서류들을 모아놓은 서류철이었습니다. 근데 이걸 왜 포트폴리오라고 말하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과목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서류철을 작성했었습니다. 여기서 포트폴리오라는 것은 관련 내용을 모아두는 서류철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포트폴리오라는 단어의 어원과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포트라는 말은 운반한다, 캐리라는 뜻에서 온 것으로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운반할 수 있는 휴대용이라는 의미의 영어가 바로 portable이 되는 것이죠. 폴리오는 시트나 리프로 종이나 나뭇잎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는 운반할 수 있는 종이, 즉 운반할 수 있는 서류를 뜻하는 의미에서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서류 가방이나 그러한 서류 가방 속에 넣어놓은 서류들이 포트폴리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고, 그 이후에 가방에 넣어 운반하는 예술작품이나 증권을 뜻하는 그러한 것으로 사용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여러 가지를 모아놓은 모음집이라는 의미로 여러 분야에서 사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project 관리에서 포트폴리오가 어떤 의미로 쓰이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라는 단어를 알아보기 전에 project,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겠습니다. 프로젝트는 어떤 목적을 위해서 임시로 수행하는 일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필요성에 의해서 유사하거나 연관성이 있는 프로젝트를 모아서 관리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러 프로젝트를 모아놓은 것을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 프로젝트를 모아서 관리를 하면 관리 효율성이 좋아져서 여러 가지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간접비 감소 등이 예로 볼 수 있는데요. 각 프로젝트를 독립적으로 운영하는 데 필요한 간접비를 모아서 한 번에 관리를 하니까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프로그램으로 관리하는 것을 어떤 경우에는 열차 운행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승객을 운반하는 각각의 차량과 화물을 운반하는 각각의 차량들을 모아서 하나의 열차로 원하는 목적지에 도착되도록 하듯이 여러 개의 프로젝트를 동일한 목표에 도달하도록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프로그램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통신위성 시스템을 구축하는 일을 하나의 프로그램을 하여 연관된 많은 프로젝트를 총괄적으로 관리하는 그러한 것입니다. 요 연관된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위성 설계라든지 위성 제작, 위성 발사, 지상 중계소의 설계와 시공, 시스템 개발, 이런 많은 프로젝트들을 전체를 모아서 프로그램으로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중동의 교통 프로젝트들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메카의 대중교통 프로젝트를 모아서 프로그램으로 관리를 합니다. 여기에는 4개의 지하철 노선 프로젝트들과 버스 노선 프로젝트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작년 월드컵을 위해서 카타르 도하에 많은 교통 프로젝트들이 수행이 되었었는데 그러한 프로젝트들을 몇 개의 프로그램에 나눠서 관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도하 메트로 1단계 프로그램에는 3개의 지하철 노선, 거기에 따르는 12개의 시공 프로젝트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시공 프로젝트들에는 우리나라 GS건설과 삼성물산이 참여를 했었습니다. 포트폴리오는 프로그램보다도 더 상위의 구성으로 project, program, 기타 업무의 집합을 모아진 그러한 것을 말하는 것이고 사업 목표와 전략을 위한 전체적인 구성이 되는 것입니다. 회사의 규모가 크다면 여러 개의 포트폴리오를 만들거나 하위 포트폴리오를 두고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프로젝트 관리에서의 포트폴리오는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모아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의 의미를 정리해보면 큰 틀로는 연관된 여러 가지 모음집이라는 의미이고, 주식투자 포트폴리오는 투자한 주식들의 모음이고, 자산관리 포트폴리오는 보유한 자산들의 모음이고, 강의 과목의 포트폴리오는 관련된 서류들의 모음집인 것입니다. 프로젝트 관리에서의 포트폴리오는 연관된 프로젝트, program, 기타 업무의 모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